할렐루야. 10월 15일 주일입니다. 복된 주일 보내고 계시나요? 오늘 말씀은 요한 1서 5장 14절 15절입니다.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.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을 줄을 또한 아느니라. 아멘. 누구에게 우리가 부탁을 한다든지 할 때 그 상대방이 그 부탁을 들어줄지 또 들어주지 않을지 모르면 어떠겠습니까? 이야기하는데 좀 주저할 거고 또 심지어 두려움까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 거절당할지 모른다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좀 망설여지겠죠. 그리고 이 얘기를 해도 왠지 참 담대하게 이 얘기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. 근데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담대한 것이 이것인데, 무엇이든지 우리가 기도하면 그가 들으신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약속하셨잖아요. 들어주시겠다고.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담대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모든 기도의 그 응답이 이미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. 그래서 기도할 때 이미 우리는 얻은 줄을 안다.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주어진 큰 특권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무슨 일이든지 기도만 할 수 있다면 되는 것입니다. 안 되는 것은 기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. 더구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기쁘게 응답을 해 주십니다. 그래서 우리는 기도로 하늘문을 열 수도 있고 또 지옥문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. 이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준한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에게 거룩한 압박이 될 수 있다. 이렇게 여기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기도를 항상 즐겁게 해야 되는데 어떤 때는 기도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또는 기도하는 게 내키지 않을 때가 있을 때도 모르겠는데, 그 허드슨 테일러는 그런 질문을 받았다고 합니다.
마음에 기쁨 없이 기도해 본 적 있습니까? 대단한 선교사신데 이렇게 대답했다고 그래요. 저도 아무 기쁨 없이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. 마음이 나무 토막처럼 느껴질 때도 기도를 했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아무 기쁨을 느끼지 못하고 의지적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놀라운 응답을 받았던 경험이 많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데 마음이 내킬 때도 기도해야 되지만 마음에 그 기도하는 게 내키지 않을 때에도 기도를 하다 보면은 기쁨이 솟고 또 기도할 힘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. 몇 년이나 기도를 했지만 아무 변화도 보이지 않습니다. 산은 있던 자리에 그대로 서 있고 그 산이 드리우는 그림자는 한없이 깊습니다. 그 정상에 이르는 길은 더 험하고 가파르기 그지없습니다. 이래도 계속 기도해야 할까요? 희망의 조짐 하나 보이지 않는데 계속 기도해야 할까요? 산이 그 자리에 그대로 있지만 그 산이 사라질까 보고 있어도 해마다 그 희망은 더 아득하게 보입니다. 이래도 계속 기도해야 할까요? 나는 끝까지 기도하겠습니다. 아무리 멀어 보여도 바로 문 앞까지 기도 응답이 온 듯 보여도 아니면 아직 모퉁이를 돌고 있어도 멀든지 가깝든지 나는 기도하겠습니다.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겠습니다. 그래서 기도의 향불을 계속 피우게 되면은 그 영광의 날을 보게 될 것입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기쁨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저들에게 이 기도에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. 또 때로는 저희들이 기도할 마음이 내키지 않을 때에도 의지적으로 믿음으로 결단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, 담대하게 기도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기뻐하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확신 가지고 나아가게 해 주옵소서. 오늘 주일에 귀한 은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. 내일부터 또 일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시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